Giyube ASMR. 이 변방의 학고 채널을 어찌 발견한 것이냐? 그대들의 탁월한 선택과 듣는 귀를 내가 크게 기뻐하노라. 내 학고 채널에 처음으로 댓글을 남겨준 감자 구독자요. <laughs> 이 변방의 학고 채널에 댓글까지 남길 줄이야. 내 미처 예상을 못했다. <laughs> 감자라, 내가 이 구황작물을 좋아하는 것을 어찌 알았더냐. <laughs> 굽고 찌고 튀기고 삶아도 너무나 맛있는 이 감자. 댓글을 썼다가 지웠다고? 썼다 지우지 말거라. 어쩐지 아까부터 날 바라보는 네 안색이 불안해 보이던데 뭐가 그렇게 껄쩍지근해서 내 눈치를 보는 게냐? 날 배신하는 것은 큰 것이 아니다. 영상을 중간에 끊거나 나가거나 이 사소한 행동들이 나를 배신하는 것임을 늘 명심하거라. 날 배신하지 않는다면 그대들의 앞길은 비단길처럼 쫙 펼쳐질 것이니라. <laughs> 나는 핸드폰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지 날아갈 수 있거든. 그렇지. 적어도 하루에 3번은 그냥 내 채널에 방문해야만 한다. 안 그러면 마음이 껄쩍지근해서 잠을 이루지 못하게 될 것이다. 내 감자 너에게 통장에서 돈을 찾아 쓰면 쓸수록 더블 제곱으로 무한 늘어나는 무한 더블 통장을 선물로 지급하노라. 이것을 갖고 경제적인 넉넉함으로 아무런 쪼들림 없이 시간을 잘 활용하면서 살기를 바란다. 시간이 얼마나 있는지는 상관이 없다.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것이다. 내 채널뿐만 아니라 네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에 투자하거라. 네가 알아서 잘 할 거라고 이 여왕은 믿는다.
좀 늦었구나. 이리 오거라, 박준영 구독자. 괜찮다. 개념치 말거라. 이 바쁜 세상에 조금 늦어도 괜찮다. 물 위에 보이는 빙산은 아주 아주 작은 티클에 불과하다. 그 밑에 보이지 않는 깊고 머나먼 나의 기호버 세계는 끝이 없느니라. 그 갤럭시 안에 너희들은 귀족의 생명으로 영원히 나와 함께 살게 될 것이다. 박준영, 너는 내 이름에 영광을 더하게 될 것이다. 내 삶은 더욱더 빛이 나게 될 것이니라. 내 너에게, 내 너의 상한 마음에 고치는 생명수를 한 잔 주겠노라. 자, 이것을 들이키고 그간의 아팠던 추억들은, 상처들은 다 잊고 이제 나와 함께 웃을 일만 함께 하자꾸나. 그리고 네가 평생 편히 살 수 있는 청년 영구주택 100평짜리를 하사하노라. 그러니 내 이메일로 네 전화번호를 남겨두거라. 내 네가 입주할 수 있도록 등기 절차를 내 신하들이 대신 밟아줄 것이니라. 앞으로 모든 걱정과 근심 없이 너는 그저 내 영상만 잘 들으면 되느니라. 알겠느냐? 호영킴, 세빈킴. 어떻게 알고 내 채널에 와서 이렇게 구독자의 인연으로 나와 인연을 맺었느냐. 영급의 세월 동안 인간계에 내려오기 위해 내가 쏟은 공을 네가 알아주니 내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날 것 같구나. 이렇게 나를 알아봐주니 너의 이름에 축복의 기름을 부어서 그동안의 상한 마음을 고치는 생명수, 귀한 생명수를 너희 둘에게 하사하겠노라. 생명수를 갖고 오너라. 이 둘에게 이 생명수를 선물로 주거라. 또한 평생 너희가 먹고 살 수 있는 건물 두 채를 각각 줄 것이니 이제는 임대 수입으로 편하게 살거라. 내 너희들을 입히고 먹이게 할 것이니 내 채널을 절대로 떠나선 안 되느니라. 알겠느냐? 명심하거라. 이름 또한 예쁜 별빛 구독자라. 반짝반짝 빛이 나는구나. 내 핸드폰과 바람만 있으면 난 어디든지 갈 수 있다. 너 또한 나와 함께 더불어 어디든지 날아갈 수 있을 것이다. 어디를 가든지 너는 별빛처럼 반짝반짝거리며 귀한 존재로 대접받고 살 것이니라. 알겠느냐? 나를 믿고 내 채널에서 평강과 안식을 얻게 될 것이다. 송현진 구독자, 이리 오거라. 내 한번 너를 안아주겠노라. 괜찮다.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하는 존재니라. 피 흘릴지라도 내 손을 절대 놓지 말거라. 힘든 일이 있었구나. 내가 너를 위로하겠노라. 품위를 지키고 가문을 드높여라. 너에게는 귀족의 핏줄이 흐르고 있느니라. 너 자신을 귀히 여기고 어여삐 여겨서 항상 내 얼굴에 미소가 떠나지 않게 하고 내 곳간에 돈이 마르지 않게 내가 명하노라. 정현우 구독자님, 이런 그동안 마음고생이 좀 있었구나. 내 학고 채널에 댓글을 쓸까 말까 고민이 많았구나. 댓글을 썼다면 지우지 말거라. 그래, 두려워하지도 말고 불안해하지도 말거라. 네 안색이 안 좋아서 내 마음도 아프구나. 내 구독자가 아직 너무 적고 미천하여 걱정이라니. 이런, 이런 지극한 지고. 내 정현욱 너의 앞길에 축복에 축복을 더하니라. 앞으로 네가 하는 일마다 모든 술술 잘 풀리고 네 앞길을 환히 비추어 얼굴에 웃음꽃이 피기를 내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하며 내 길을 밝혀주겠노라. 나를 믿느냐? 나만 따라오라. 내 너를 먹이고 입히고 재우겠노라. 다음 이지영 구독자님. 아, 이름도 예쁘고 얼굴 또한 아름답도다. 넌 너무 어여쁘고 귀한 존재니라. 이리 와서 내게 손을 내밀어 보거라. 내 너에게 천년의 황금 열쇠를 드리니 이것을 받아들고 나와 함께 1000년 동안 행복을 같이 누리자꾸나. 귀여워의 뜻을 알려달라고? 내 입으로 차마 말하기 부끄러운 점이 있다만 그리 궁금해하면 내 오늘 뜻을 알려주겠노라. 귀는 귀를 가짐을 뜻한다. 여는 여왕 강림을 뜻하며 버는 유튜버라는 뜻이다. 이 귀여워가 곧 정의다. 정의롭고 정의로운 귀여워 여왕으로 부르거라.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 다른 채널을 비교해가며 비교하고 시기하고 증오하는 마음은 없어야 하거늘 빛이 없으면 그림자도 없는 법. 구독자가 없으면 나도 존재하지 못할 것이다. 내 영상을 듣는 단 한 사람의 구독자만 있어도 내 영상은 계속될 것이니라. 나를 믿고 나를 찾아와 주기를 내 부탁한다.